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大家好，见到你们很高兴，我是连老师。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신나는 중국어, 마법같은 중국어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리엔쌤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자, 이번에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 오늘의 내용은 家人, 가족이에요. 우리 가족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 정말 궁금하지요? 자, 그럼 나와라, 나와라, 얍! 하면 나올 거예요. 자, 나와라, 나와라, 얍은 出来, 出来, 얍이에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出来, 出来, 야! 우와, 우리 집이에요. 여기에는 누가 누가 살고 있을까요? 문을 함께 열어볼게요. 敲敲敲, 똑똑똑. 敲敲敲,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请开门, 请开门. 와, 어? 그런데 그런데 우리 가족 모두 어딨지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찾아볼까요? 자, 네 개의 방이 있어요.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음, 누구죠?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맞춰봐요. 猜猜,猜猜. 우와, 우리 아빠예요. 멋진 우리 아빠는 중국어로 爸爸, 爸爸라고 해요. 자, 그 옆에 계신 분은 누굴까요? 다 함께 맞춰봐요. 猜猜,猜猜. 음, 누구죠, 누구죠? 음, 맞아요. 对,对, 对. 우리 엄마예요. 엄마는 중국어로 妈妈, 妈妈라고 해요. 자, 그럼 다음엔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누굴까? 猜猜,猜猜. 음, 누구죠? 우와, 우리 할아버지군요. 할아버지께서 부르시면 예 하고 대답해요. 할아버지는 중국어로 爷爷,爷爷라고 해요. 자, 그럼 그 옆에 분은 혹시 음, 누굴까? 猜猜,猜猜. 음, 맞아요. 对对对. 우리 할머니, 할머니는 나이가 많아요. 할머니는 중국어로 奶奶,奶奶라고 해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누굴까? 猜猜,猜猜, 누구죠?
음, 맞아요. 태권도도 잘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우리 오빠, 형이에요. 오빠나 형은 哥哥,哥哥라고 해요. 자, 그럼 그 옆은 누굴까요? 猜猜,猜猜. 자, 누구죠? 맞아요. 对对对. 对对 장난감을 좋아하는 남동생은 弟弟,弟弟라고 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맞춰주세요. 猜猜,猜猜. 누구죠, 누구죠? 음, 맞아요. 对对对. 언니. 자, 책을 많이 봐서 지혜가 많은 우리 언니예요. 누나나 언니는 중국어로 姐姐,姐姐라고 해요. 자, 그 옆은 누굴까요? 猜猜 맞춰보세요. 猜猜. 누구지요? 매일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는 여동생. 여동생은 중국어로 妹妹,妹妹라고 해요. 와, 우리 가족들을 모두 다 같이 찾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太棒了,太棒了. 자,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아빠는 爸爸,爸爸. 엄마는 妈妈,妈妈. 할아버지는 爷爷,爷爷. 할머니는 奶奶,奶奶. 오빠나 형은 哥哥,哥哥. 남동생은 弟弟,弟弟. 누나나 언니는 姐姐,姐姐. 여동생은 妹妹,妹妹. 와, 너무 잘했어요. 잘했다, 잘했다. 好棒! 자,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가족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나고 즐거운 가족 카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再见,再见.